명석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반가운 선언입니다. 민주진보진영이 함께해야 할 당연한 과제입니다. 이를 위해 지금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광역단체장 결선 투표제 도입입니다. 사실상 정치적 합의도 끝났습니다. 작년 국회는 여야를 막론하고 원내 모든 정당들이 초당적으로 지방자치단체장 선거의 결선 투표제 도입을 법안을 공동 발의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 직후 조기 대선 국면이었던 지난 4월 당시 야5당 또한 결선 투표제 도입에 합의했습니다. 이제 힘있게 추진하는 일만 남은 셈입니다. 결선 투표제를 바로 도입해야 내년 지방선거를 내란 청산, 극우 세력 퇴출의 선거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작년 프랑스 총선에서 1위였던 극우 세력 집권을 저지하기 위해 좌파와 중도가 연합하여 결선 투표로 역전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등 내란 세력의 집권을 저지하고 연합정치를 활성화할 수 있는 유력한 제도입니다. 나아가 국민들은 사투표가 아닌 소신투표할 수 있고 소수 정당은 사표론과 단일화 압박에 시달릴 필요가 없어집니다. 정치 선진화의 지름길인 것입니다. 이제는 다당제 정치, 연대와 협력이 가능한 정치 제도로 나아갑시다. 진영 대결과 정쟁, 혐오 정치로 반사 이익만을 노리는 후진적 정치를 근본적으로 바꿉시다. 그 시작이 광역단체장 결선 투표제 도입이며 여기에 중대선거구제 도입을 더해 정치 대개혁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이미 합의한 결선 투표제, 이제는 실행의 시간입니다. 지방선거를 앞둔 지금이 바로 적기입니다. 네, 두 번째 브리핑입니다. 변명의 숫자 장난으로 일관하는 런던 베이글 뮤지엄 참 뻔뻔합니다. 런던 베이글 뮤지엄 대표는 장시간 노동은 구조적으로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참 뻔뻔합니다. 유가족이 합의했다고 해서 런베뮤의 과로 일터가 숨겨지는 것은 아닙니다. 열악하고 위험한 노동 환경이 가려질 수 없습니다. 장시간 일하다 노동자가 사망했는데 우리 회사는 그럴 리가 없다는 무책임한 발언입니다.
숫자를 두고 장난치는 것도 가관입니다. 런베뮤 측은 평균 근로시간이 43.5시간이라고 항변합니다. 20대 청년 과로사가 공론화되자 런베뮤에서는 고인의 평균 근로시간이 44시간이라고 했지요. 과로 기준과 무관한 전체 평균을 내서 여론을 호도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과로에서 중요한 것은 사고가 일어났던 때의 그 주의 노동시간입니다. 여전히도 런베뮤 측은 숫자로 사기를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 더 따져봅시다. 우리나라 법정 근로시간 주 40시간입니다. 52시간은 최대의 허용 한도로 넘어서는 안 되는 마지노선입니다. 그런데 마치 52시간이 기준인 것처럼 43시간, 46시간 노동은 괜찮다고 말하는 건 마치 최저임금을 최고 시급이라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인은 사망 전 1주간 80시간 일했습니다. 하루 10시간, 12시간씩 일하는 노동은 이미 장시간 노동입니다. 짧은 기간에 몰아서 일하고 나중에 쉬면 되는 게 아닙니다. 하루만 길게 일해도 장시간 근로이고 신체에 부담을 줍니다. 이게 반복되면 과로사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장시간 근로는 잠깐이었다는 말은 윤석열이 주 120시간 바짝 일하자고 했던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근무 시간이 누락되면 인사팀에 요청하면 된다는 말도 현실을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누락된 근무 시간을 말하기 어렵고 누락된 노동시간을 근로자가 입증하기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결국 공짜 노동으로 끝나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게 사라진 시간만큼 노동자의 삶도 함께 사라집니다. 런던 베이글 뮤지엄은 지금이라도 과로사를 인정하고 산재 처리에 협조해야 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